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입니다. <laughs> 오늘은 엑스엠 쓰리, 엑스엠 쓰리가 누수가 돼 가지고 입고가 되었는데요. 어, 이 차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주 차량을 보는 것 뿐만 아니라 왜 삼성차가 저 엉망인지 그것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정말 부품이 아주, 어, 안 갈면 안 되게끔 아, 머리를 되게 써서 부품 회사들이 아주 그렇게, 그렇게 해서 가격을 올리니까 소비자들이 아주, 어, 네, 힘들죠. 어, 쉽게 쉽게 고쳐야 되는데 그런 것까지 오늘 한번 포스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아, 이렇게 언더커버에 보면 냉각수가 저렇게 새 나왔고요. 어, 냉각수가 어디에서 새 나왔느냐 하면 이런 언더커버를 이렇게 뽑아 보면 여기, 에, 여기 보조, 어, 보조 펌프 여기 있죠. 여기에 이제 커넥터가 이게 물려서, 어, 전기로 여기 순환을 시켜주고 그렇게 하는데, 여기에 보면 호스가 저렇게 저쪽에 압에 의해서 수압에 의해서 터져 나와 가지고, 어, 저렇게 호스가, 아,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고치는데 지금 이, 여기 보시는 이런 클립으로 하면은, 이런 클립은 요 하단에 물려 있어요. 이 여기하고 저기하고 물려 있는데 거기는 안 셉니다. 그런데 저렇게 된 클립은 새도록 되어 있어요. 어, 만약에 여기 부품을, 새 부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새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런 클립이 되면 요 호스만 교환하면 돼요. 여기에 지금 새고 있기 때문에, 예, 여기도, 여기도 새고 있고, 그러면은 이 새는 부분에 이 부분만 교환하면 되잖아요. 되는데 이 부품 회사에서, 어, 어떻게 만드느냐, 여기는 클립으로 뺄 수 있게 만들었고 여기는 그냥 찝는 걸로 찝어 놨습니다. 아, 찝어 놨으니까 수압이 이 클립보다 이 찝는 게 더, 어, 경화가 조금이라도 오면은 무조건 새게 돼 있습니다. 요런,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집게로, 어, 찝, 찝어 놨습니다. <laughs> 이러니 이게 강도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부품이, 예, 많이 새는 거고, 요걸 교환해서 이 호스 교환하면 될 거를 가지고 이 전체를 다, 어? 이 전체를 다 교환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상단 엔진 쪽으로 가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브라켓이, 예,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런 거 하고, 어, 요런, 요런 반대쪽에 이렇게 하고, 이런 브라켓에 이제 끼워 가지고 고정을 시켜 주는 건데, 한번 따라 올라가 볼게요.
자, 아, 지금 이렇게 호스가, 아, 여기에서부터 쭉 올라가면 이 뒤쪽 라인을 타고 어, 저기 상단에 저기 뭐 여러 가지 호스들 사이로, 사이사이로 막 기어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뭐 빼려면 빼는 것도 아주 힘들어요. 아, 그래서 저, 저기서 이제 밑에서 저기 위에 브라켓 고정된 것까지는 쫙 다 빼고 저 사이로 여러 가지 호스들이 있는 사이로 올라가 있습니다. 한번 상단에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리프트를 자, 내리고 한번 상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삼성 엑스엠 쓰리입니다. 아, 이 만드는 사람들이 어, 그냥 자기들 만들어 부착하면 끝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 고치는 입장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막 자기들 부착해서 만들기 <laughs> 바쁘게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차량을 그런 것 같아요. 삼성보다 현대 기아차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정비해 보면. 자, 지금 이제 이 호스가 상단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고, 하나는, 하나는 이 사이로, 이 사이로, 이 많은 이제 호스가 있는데 이 사이로 들어가 가지고 저 사이 밑으로 들어, 들어가서, 어, 군데군데 이, 이 밑으로 해 가지고 어디로 왔느냐 보이지도 않죠. 어, 찾으려면 그것도 애먹습니다. 저기 지금 보면 하나 뽑아놨죠. 어, 네. 저쪽으로 저기에 지금 이제 끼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커넥터 저런 것들 배선 걷어내고, 어, 저, 저걸 찾는 데만도 아주 모르는 사람들은 아주 하루 종일 걸릴 겁니다. <laughs> 좀 과장됐습니다만 한낮에는 걸려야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 매니폴드 뒤쪽으로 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아, 흡기 쪽에 에, 이렇게 에어 클리너, 닥터 저런 것들을 다 뽑아내야 됩니다. 아, 이 부분에 있는데 이쪽에 이렇게 뽑아내고, 어, 여기 들어가서 관건은 뭐냐? 뭘 해줘야 되느냐? 여기에 이제 히터, 어, 히터 쪽으로 가는 이게 저기 파이프가 있습니다. 이 파이프가, 어, 요 짧은 이 호스에 연결이 돼 있고, 어, 지금 보시면, 예, 이, 이 히터가 이 구멍으로, 구멍으로, 구멍으로 나와 가지고 여기 호스에 꽂, 꽂힙니다. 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에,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십 밀리미터짜리 아래 위로 상하, 아, 저걸 이제 두 개 풀고, 요거 여기, 여기 두 개 풀고 저 뒤쪽으로 떠밀어 내 가지고 저 공간을 마련하면 지금 저 밑에 이제 하단에 저기, 에, 까맣게, 에, 호수가 저기 두 개 보이죠? 어, 까맣게 두 개. 예, 저 호수입니다. 그래서 저 아주 공간으로 호수를 빼고 넣기가 굉장히 힘들고 <laughs> 어려운 그런 작업입니다. 어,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냉각수를 교환을 하면, 어, 다음에 이제 안 새야 되겠죠. 어, 안 새고 이제 잘 타고 다녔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그리고 냉각수가 중요한 건 뭐냐면 전국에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많아요. 차를 새 차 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새 차 냉각수가 보면 비중을 안 맞춰서 넣습니다. 비중을 우리나라 현실에 맞춰 넣어야, 아, 뭐 우리나라 현실에 맞춰 넣으면은 엔진 온의 그 냉각수 온도가 구십 도대로 이렇게 도는데, 원액 때려 붓고 뭐 비중 안 맞추고 이렇게 되면은요, 어, 냉각수 비중이 한 뭐 사십, 오십 막 올라갑니다. 아, 그렇게 올라가면 그런 차량들은 계속적으로 운행할 때마다 백 도대로 어떤 차들은 운행이 되고, 어떤 차들은 백십 도대로 운행이 되고, 그 어떤 차들은 구십 도대로 운행이 됩니다. 비중만 잘 맞춰주면 엔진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엔진 온도가 일, 이 도가 중요한데, 에, 이 냉각수 온도가 뭐 십 도 이상 차이 난다 그러면 그건 뭐 그 엔진은 보나 마나 수명 뻔히 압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차를 새 차 사면 무조건 확인해야 될 게 냉각수 비중입니다. 아, 그래서 비중이 높다 그러면 아낌없이 그냥 버리고 비중 맞춰 갖고, 어, 냉각수를 줘야 그 엔진, 그 차의 수명이 아주 길어지는 겁니다. 어, 여러분 정말 뭐 엔진 온도가 아, 일, 이 도도 중요하고 고장 내는 원인들이 다 엔진 온도 때문에 고장이 나는 건데, 예, 그 비중이 안 맞아서 어떤 차들은 계속 백 도대로 백십 도대로 이렇게 운행되고, 비중을 잘 맞춰 우리나라 현실의 온도에 맞는 그런 비중으로 맞춰주면 구십 도대로 운행이 되거든요. 어, 계기판에 여러분도 보면, 아, 내 온도는 항상 가운데쯤 와 있는데, 근데 그 멍텅구리 온도계예요. 진짜예요. 엔진 온도가 아주 과열이 되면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과열되지 않으면 가운데쯤 오고, 뭐 이렇게 차가울 때는 아래로 오고, 그거밖에 크게 큰 범위 내에서밖에 에, 관찰을 못하는 게 계기판의 온도계입니다. 멍텅구리 온도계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어, 그걸 실제 스캐너로 보면 엔진마다 온도 차이가 실제로 십 도, 십오 도 차이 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냉각수 비중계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비중계가 어떤 겁니까? 이런 겁니다.
자, 한번 보시면 비중계가 이런 거예요. 부동액과 냉각수를 희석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 희석을 해주면은 여기 이제 희석해서 이제 찍어보면 어, 얼마일 때 얼마 그게 나옵니다. 몇 대 몇으로 물과 섞었을 때 에, 온도가 얼마 나오는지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여기 현대기아 여기 부동액을 삼십으로 하고 그 다음에 물을 칠십으로 했을 때 삼 대 칠로 했을 때 마이너스 십육 도까지 견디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는 이게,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원액을 집어넣어 버리면 오십 도 이상, 마이너스 오십 도 이상 갑니다. 물하고 육십, 육 대 사로 섞어도, 어, 부동액 육과 물 사로 섞어도 마이너스 오십 도 됩니다. 이거는 러시아 시베리아 극지방에서 이런 걸 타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동액을 뭐 정비소도 정말 이런 거 잘 해야 돼요. 엔진 수명 이렇게 어, 뭐 다 엔진 고장이 다 온도가 엔진 열에 의해서 고장 나는 건데, 이 부동액을 넣을 때, 에, 부동액 이거, 어, 저기 해, 그 비중계 가지고 체크해 가지고 거기 맞춰 가지고 넣어줘야 돼요. 우리나라 영하 이십 도 정도 내려가게 그렇게만 맞춰주면 돼요. 어, 여기 예, 물을 잘 희석해 가지고 여러 번 찍어 가면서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뭐 바쁘다고 물 반, 뭐 부동액 반 이렇게 섞어 갖고 집어넣고 그러는 정비소가 수두룩 하잖아요. 그거부터 고쳐야 되고, 그러면 차주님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맞춰달라고 정비소에 가서 얘기해야죠. 차 사면은 그거부터 제일 먼저 맞춰 놓으면 그 차 수명이 길어지고 오래 갑니다. 아, 괜히 뭐 내 차 왜 이래 뭐, 어? 차량 판매 회사는 어떡합니까? 판매 회사는 팔아버리면 땡이야. 이 차가 어느 나라로 팔려질지 모르니까 일단 비중을 최대한 높여놔, 얼지 않도록. 그런데 속으면 안 된다 이거야. 속, 속아서 속이는 게 아니라 그런 이치를 알아야죠. 그걸 모르면은 여러분 차량 관리 헛하는 겁니다. 정말이에요. 엔진 오일도 중요하지만 이 부동액은 더 중요한 겁니다. 아, 제가 잔소리 좀 했습니다. 여기는 헌차를 새차처럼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 아, 여러분 뭐 세계 전차종 어, 언제나 아, 여러분들 어, 고장이 있고 이상이 있으면 폴리텍카 정비센터로 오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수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